어, 죽었다. <laughs> 완벽한데? 어, 온다 온다 온다. 어, 온다 온다 온다. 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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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온다 온다 온다. <laughs> 어, 왔다 왔다. 으아! <laughs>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.
도망만 가면은 진짜로 안 봐줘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지금까지 봐준 거야.
좋은데 적들이 가득해.
아, 아깝다. 오호호호.
인간은
나? 스웨인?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스웨인 약하잖아. 야, 너 약하면서 왜, 왜 따려고 하냐, 나.
결국 죽을 멀리 도망.
아. 약간 저게 르블랑 본능인 것 같아요. 다시 돌아오고 싶어하는 그 본능.
용기만 가.
카타님이랑 같이 하면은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? 뭐야 이거? <laughs> 야, 뭐 하는 거야? 아, 버섯.
난 혼자야. 그 편은 모든 게 나의
달려라. <laughs> 하나만 찍으면은 느긋하게 다음 거 올릴 것 같은데.
<laughs> 저기 위로 갈 이유가 없는데. 와, 와. <laughs> 오, 어, 아 잠시만 잠시만. 야야야, 잠시만. 미니언 미니언 좀 아니지. 아니, 아 이런 완벽했는데. <laughs> 어, 뭐야, 와드가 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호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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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강타남 타격보시, 강타남 타격보시. 벽광, 벽광. 아 제발, 아 잘못 때렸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와. <laughs>